안녕하세요, 윔블맨입니다. 한때 세계 팔 위까지 올랐던 디에고 슈와르츠만이 프로 무대를 떠났습니다. 라스트 댄스가 펼쳐진 곳은 이번 주 개막한 ATP 이백오십 아르헨티나 오픈인데요. 슈와르츠만과 인연이 많은 대회입니다. 우선 자신의 고향인 부에노스 아이레스에서 열리고 또 이천이십일 년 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백칠십 센티미터 키로 이 미터 넘는 선수들의 기강을 잡던 전성기적 모습을 은퇴 무대에서도 선보였습니다. 슈와르츠만은 일 회전에서 세계 사십 위 니콜라스 제리를 만났는데요. 두 선수는 키 차이만 삼십일 센티미터였는데 경기는 그야말로 초박빙이었습니다. 결국 두 시간 오십삼 분 풀세트 접전 끝에 슈와르츠만이 승리했는데요. 그러나 슈와르츠만은 다음날 십육 강전에서 마르티네즈에게 지며 탈락했습니다. 그리고 이 경기가 슈와르츠만 커리어 마지막 경기가 됐습니다. 은퇴식에서 눈물을 쏟은 슈와르츠만은 자신이 꿈꿨던 것보다 더 많은 걸 이룬 선수 생활이었다며 비록 몸은 작지만 많은 선수들에게 위협감을 주던 존재감 많은 큰 선수로 기억되고 싶다고 은퇴 소감을 밝혔습니다. 본인 말대로 존재감 큰 커리어 발자취를 남겼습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생인 슈와르츠만은 이천십 년 프로 무대에 데뷔했는데요. 커리어 통산 네 번 우승을 차지했고 전성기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였습니다. 가장 좋아하고 잘하던 코트는 클레이였습니다. 이천이십 년 프랑스오픈 사 강까지 올랐고 이천십팔, 이천이십일 년에도 팔 강까지 진출했습니다. 특히 세 번 모두 흙신 라파엘 나달에게 지며 탈락했는데요. 두 차례 팔 강전은 모두 한 세트씩 따내며 나달을 위협했고 이천이십 년 프랑스오픈 직전에 열린 ATP 천 로마 마스터스 팔 강에선 당시 대회 통산 구 회 우승자 나달을 세트스코어 이 대 영으로 꺾는 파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. 이런 활약에 힘입어 별안간 세계 팔 위까지 올랐는데요. 세계 팔 위 이상 오른 아홉 번째 아르헨티나 선수, 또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톱 팔에 오른 최단신 선수라는 기록을 쓰며 그의 왕중왕전인 ATP 파이널스에도 진출했습니다. 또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구 년에는 유에스 오픈 팔 강에도 오른 적이 있습니다. 톱텐을 열세 번 꺾었고 역대 아르헨티나 선수 중 하드코트 다승 부문 사 위, 메이저 대회 다승 부문 사 위 등의 기록을 세웠습니다. 가장 성공한 아르헨티나 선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았으나 이천이십이 년부터 뜻밖의 내리막을 걸었습니다. 갑자기 이렇다 할 성적을 내지 못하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팔 연패 수렁에 빠졌는데요. 이미 지난해 은퇴를 예고한 슈와르츠만은 ATP 홈페이지에 짧은 에세이를 전달했는데 여기서 당시 상황과 은퇴 결심 이유를 털어놨습니다. 그 당시 갑자기 몸에서 경련이 나고 제대로 움직일 수가 없었다는데요. 그동안 일정한 기준에 맞춰 진행해왔던 연습과 훈련마저 제대로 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. 부상도 딱히 다른 이유도 없었던 터라 트레이너, 코치진과 함께 훈련 방식까지 바꿔봤으나 소용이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. 별다른 방법을 찾지 못한 탓에 잘 되던 테니스가 어느새 불안감으로 변했고 점점 통제력도 잃기 시작했다는데요.
그쯤 내면에서 더 이상 테니스를 하고 싶어하지 않는 것도 느끼면서 결국 은퇴를 결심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슈와르츠만은 되돌아보면 자신의 작은 몸이 삼십 대가 지나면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한 것 같다고 털어놨습니다. 자신의 테니스는 그저 포핸드, 백핸드 차원의 싸움이 아니었다고 말했는데요. 테니스 선수로는 아주 불리한 백칠십 센티미터 키로 상대를 어떻게 공략할지 또 어디서 틈을 찾을지 늘 연구했다고 합니다. 테니스에서 승리하는 방식은 사실 오십 퍼센트 이상 코트 밖 생활, 훈련에서 결정된다며 상대방이 내가 힘이 약하거나 움직임이 짧다고 느끼지 않도록 수십 년간 정말 열심히 해왔다고 되돌아봤습니다. 자신의 키로는 백 위 안에 드는 사람도 잘 없어서 많은 사람이 자신의 기량보다 키에만 집중하는 게 때로는 힘들었다고도 털어놨는데요. 그럼에도 좋은 사람들을 만난 덕분에 훈련, 식이요법, 멘탈 능력까지 잘 발전시켜왔지만 삼십 대로 접어들면서 한계가 온 것 같다고 분석했습니다. 그럼에도 자신의 선수 생활은 그저 꿈같은 일이었다고 한 줄 평했습니다. 이미 열세 살에 키가 백칠십 센티미터 이상은 크지 않을 거라는 진단을 받고 선수 생활 기로에 서기도 했었고 또 넉넉지 않은 형편 탓에 훈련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축구 경기장 근처에서 팔찌를 판 적도 있다고 합니다. 최고는 아니었지만 최선을 다해 자신이 얻어낸 성과이니만큼 만족하고 행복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슈와르츠만은 당분간은 좀 쉬고 싶다는데요. 장래에는 라틴 아메리카 테니스를 위해 대회를 만들거나 아르헨티나 테니스 발전을 돕는 일원이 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. 불리한 신체 조건을 딛고 수시로 테니스의 또 다른 재미와 서사를 줬었던 슈와르츠만, 여러분은 그동안 어떻게 보셨나요?